부시장님께서 상을 주시겠습니다. 나오시죠. 예, 감사합니다. 오늘의 최우수상. 네, 정말 소중한 게 누구냐? 우리 세상에 제일 소중한 건 님입니다. 님의 등불 김상우. 네, 부시장님께서 기념품 드리고 네, 메달을 걸어드렸습니다. 자, 오늘 영남대학교 대운동장을 가득 메우시고 끝까지 응원해 주신 시민 여러분, 그리고 이 고장 인심이 좋아라 찾아오신 손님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전국 노래자랑 오늘 최우수상 하시는 분의 노래를 다시 한번 들으면서 경산시 편을 막을 내리겠습니다. 저는 다음 주 다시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
예! 동쪽에서 부는 바람 이내 어깨 스칠라. 서쪽에서 부는 바람.
참여해주신 분들에게는 새마을금고에서 상품권을, 한국농어촌공사에서 농촌사랑 상품권을, 농협에서 농촌사랑 상품권을, 에이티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에서 농촌사랑 상품권을, 한국수력원자력에서 상품권을, 질감농산 똑살떡국에서 상품권을, 피엔에스 더존샤시에서 상품권을 드립니다.